반갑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큰 부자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외인 공매들이 한국 시장을 아주 강력하게 눌러버렸죠. 공매도들이 아주 크게 활약을 한 오늘 하루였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상당히 크게 눌렀는데 의도적인 누르기일 가능성이 너무나도 높습니다. 아, 지금 오늘 밤에 미 증시는 열리지 않죠. 오늘 밤에 증시, 미 증시 열리지는 않지만 선물 시장은 계속 진행이 되고 있죠. 에, 거기다가 비트코인도 이만 오천 달러 선을 회복을 했습니다. 자, 이제 하락을 또 할 만큼 한 상황이고, 아시아 증시는 이 하락을 하긴 했지만 하락폭이 좀 미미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증시는 그냥 하락이 아니고 폭락장이 일어났습니다. 엄청나게 크게 얻어맞은 흐름이 진행이 되었죠. 그런 부분을 외인들 매도가 아주 크게 작용을 했는데, 여기에 또 공매도까지 같이 뭐 누르기에 활용을 했겠죠. 자, 이런 상황이었고, 에이치엘비는 지금 계속해서 하락이 지속이 되고 있죠. HLB 특유의 패턴이 그대로 나오고 있습니다. 뭔가 회사가 문제가 있어서 이렇게까지 계속 내리느냐? 그렇지 않죠. HLB 원래 이랬어요. 원래. 지금까지 보면은 이런 흐름이 나오지 않은 적이 없죠. 원래 이런 흐름이 일어난다. 아, 그렇게 이해하시면 좀 편합니다. 자, 급등을 위해서 하락이 지속이 되고 있구나. 이 정도로 보시면 대충 어떤 느낌인지 알겠죠. 자, 외인기관은 계속해서 지속적으로 매수를 하고 있습니다. HLB. 자, 지금 전체적인 분위기 보시면 이 나스닥 선물이 오늘 밤에 증시가 열리진 않지만 영 점 육 퍼센트 정도 일단 상승을 하고 있죠. 내일 오전에 나스닥 선물이 어떻게 움직이느냐, 이게 이제 내일 우리 장 열릴 때 영향을 좀 주겠죠. 자, 그런데 어쨌거나 오늘, 아, 오늘 선물을 보면은 영 점 육 퍼센트 상승 중이죠. 그리고 유럽 증시도 강세입니다. 일단은 상승을 하고 있죠. 혼조세가 좀 보이기도 하지만 프랑스 하락, 독일 상승, 영국 상승, 유로 상승, 네덜란드 상승 뭐 이렇게 되죠. 자, 그래서 크게 하락할 만한 그런 요인은 없었습니다. 근데 우리 증시는 코스피가 이 퍼센트 하락에 코스닥이 삼 점 육 퍼센트 아주 급락이 일어났죠. 어, 일본은 영 점 칠 퍼센트 하락입니다. 항생은 영 점 사 퍼센트 상승이죠. 근데 이렇게 만든 장본인은 외국인이죠. 코스피 육천육백억 매도, 코스닥은 오전에 이천이백억 정도 매도를 하다가 오백억 정도, 칠백억 정도 매수하면서 마무리를 지었습니다. 천오백억 매도했는데 이 천오백억 정도 매도 가지고 주가를, 지수를 삼 점 육 퍼센트나 밑으로 눌러놨죠. 정말로 하락폭이 어마어마합니다. 지금 이 우리나라 증시 거의 뭐 망해가는 분위기로 주가를 끌어내렸죠.
근데 코인도 이제 이만 오천 달러 수준으로 다시 급반등을 한 상황이고, 어, 나스닥 선물도 올랐고 아시아 증시도 괜찮았고 우리나라 증시만 이렇습니다. 외인들이 아주 의도적으로 찍어 눌렀다라고 봐야겠죠. 그러면 왜, 무슨 의도를 가지고 눌렀을까? 아, 아무래도 이제 우리나라는 공매도의 안식처다, 천국이다라고 불리는 나라죠. 자, 그런 지금 상황이다 보니까 걔들이 마음대로 움직일 수 있죠. 그래서 지금 이 의도를 좀 보자면 시간에서까지도 눌러댔습니다. 시간에서도 대부분의 종목들이 하락을 했는데, 어, 지금 시간에서 하락할 이유가 전혀 없었죠. 나스닥 선물은 상승을 했고 코인도 아주 강력하게 반등을 했고, 어, 지금 그런 분위기였는데, 어, 선물 시간 외조차도 크게 하락을 했습니다. 자, 그런 부분을 보면은 내일도 시작은 낮게 시작했다라는 거죠, 뜻이. 예, 그게 이제 가능한 이유가 오늘 밤에 미증시가 안 열리기 때문에 좀 더 가지고 놀겠다라고 보면 되죠. 나스닥 선물이 오르든 말든 우리가 좀 내려서 시작을 시킬 거다라고 하고 이제 겁을 주면은 어쩔 수가 없죠. 메이저들이 눌러버리면 공매들과 외국계 투자사들, 외국인들이 그렇게 뭐 작당을 해버리면 뭐 방법이 없죠. 근데 그렇게 하는 이유를 보면은 오늘 이렇게 크게 눌렀죠. 지수가 큰 폭으로 하락을 했는데 상당히 겁을 많이 주고 있고, 나오는 뉴스 소식들을 보면은 전부 다 앞이 보이지 않습니다. 정말로 상황은 실제로 너무나도 좋지 않죠. 근데 주가가 그렇게 좋지 않은 흐름이 계속 진행이 되었습니다. 되었는데 우리나라만 이상하죠. 오늘은. 오늘은 우리나라만 이상한 겁니다. 그러면 이게 공매도 세력이 끼지 않을 리가 없겠죠. 그래서 공매와 외인의 합작품이다. 같은 몸이죠. 한 몸. 자, 그렇게 볼 수 있고 그 부분은 개인들을 털어내기 위함이다. 이 강력한 개미털기가 진행이 됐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강력한 개미털기. 이 오늘의 움직이면 거의 뭐 구십구 퍼센트 개미털기의 흐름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예, 우리나라만 이상하게 움직였기 때문에 뭔가 부자연스럽죠. 그래서 개미털기를 해서 단기적인 자금 그리고 이 신용미수 이런 것들을 강력하게 털어내겠다라는 의지를 아주 강력하게 보여준 하루였다라고 보시면 되죠. 이렇게 이제 눌러버리면 겁이 납니다. 아주 겁이 나겠죠. 그리고 이제 뉴스 보면은 뭐 블랙 먼데이가 일어났네 어쩌네 하면서 아주 좋지 않은 이 소식들이 나오겠죠. 당연히 안 좋은 상황이 마-, 맞으니까. 그런데 시장은 내릴 만큼 내린 상황이죠. 내릴 만큼 내린 상황이다. 내일 시가도 좀 낮추고 시간에서 내려서 내일 시가 낮춰가지고 양봉의 모양을 만들어낼 가능성이 아주 높은 상황이다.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전체적인 시장 분위기는 그렇게 될 걸로 예상이 되고, 오늘 삼성전자가 이 점 팔 퍼센트까지 내리다가 일 점 팔 퍼센트 정도로 좀 땡기면서 마감했죠. 거래도 많이 늘었고, 자, 이런 모습을 보면은 이제 조금 바닥을 잡으려고 하는 움직임이 나타나고 있다. 이런 신호로도 좀 볼 수 있습니다. 내릴 만큼 내렸죠. 정말 많이 내렸고 피비알도 이제 영 점 팔 수준까지 내려온 상황이다 보니까 상당히 이제 아주 강력한 이 하방 경직을 보일 만한 그런 위치까지 많이 내려와 있는 증시 상황이다. 이렇게 좀 판단이 됩니다. 앞이 보이지 않긴 하지만, 근데 저 HLB 같은 경우에는 금리, 물가, 경기 상황, 이 경기 침체 이런 부분하고 아무 상관없다. 아무, 아무런 상관없습니다. 아무런 상관없고, 오늘 쭉 내려서 백이십 선을 뚫고 밑으로 내려오는 이런 모습이 나타났는데, 어, 시장의 분위기가 워낙에 좋지 않았죠. 그러니까 시장 분위기 따라서 같이 내려왔다, 이렇게도 볼 수 있습니다. 그렇게도 볼 수 있는 상황인데, 수급을 보면 외인 기관이 사고 있죠. 오늘 외인이 십일만 주 매수, 기관이 팔만 육천 주 매수가 들어왔습니다. 개인이 많이 팔아서 밑으로 끌어내렸죠. 자, 에이치엘비는 이 개인의 힘이 정말로 좋습니다. 에이치엘비도 외인이 사고 기관이 십만 주 들어왔죠. 외인 기관이 매수가 들어왔지만 개인은 팔더라. 개인이 팔아서 밑으로 끌어내린 상황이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자, 지금 그런 흐름이 계속 나타나고 있는데, 얘는 백이십 선은 반드시 깬다 라는 그런 추세가 있죠. 기본적인 추세가 한번 올라서면은 백이십 선은 반드시 깨고 내려오겠다. 이게 HLB 세력의 특징입니다. HLB 세력의 특징이 그대로 나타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 그러나 에이치엘비는 계속해서 기업의 가치를 올려가고 있죠. 높여가고 있습니다. 간암 데이터를 손에 쥐고 있죠. 선암 데이터도 아주 잘 나왔죠. 그런 부분이 변화가 없는 상황임에도 크게 올랐다가 좀 끌어내리고 있는 상황이다. 그래서 요 끌어내리는 부분은 이제 주가를 다시 끌어올리기 위한 하락이 진행이 되고 있는 모습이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항상 그랬죠. 얘는 한번 크게 오르면 다시 내렸다. 내렸다가 다시 어느 정도 하락이 일어나면 다시 이제 강세를 보이죠. 마찬가지로 이번에도 동일한 흐름이 이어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동일한 흐름이 이어지고 있는 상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이제 이게 어느 정도 하락이 지속이 되고 호재가 이제 나와야 되겠죠. 호재가 나오면 반드시 움직입니다. 특히나 리보세라닙에 대한 호재 구월 달에 나올 예정이죠. 시간이 좀 걸릴 뿐입니다. 이제 근데 어영부영 하다 보니까 벌써 유월 이십일이죠. 벌써 유월 이십일이 되었는데, 자, 유월 달도 다 갔습니다. 그러면 칠월 달, 팔월 달, 구월 달 이제 삼 개월 정도 남았죠. 한 삼 개월 정도 남았는데, 삼 개월 동안에는 이제 크게 올라서겠지라는 이 모멘텀이, 강력한 모멘텀이 나올 만한 게 지금 별로 없죠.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렇게 이제 강한 상승이 일어날 거다, 그런 기대는 하지 않는 게 좋습니다. 단기적으로는. 자, 그러나 이제 어느 정도 하락을 하고 이 하락폭을 어느 정도로 맞출지는 이 세력들 마음이죠. 세력 마음. 외인들은 지금 사고 있죠. 기관도 사고 있고. 그러니까 개인 큰손 세력들이 어느 정도까지 끌어내려서 바닥을 잡고 횡보를 시킬까, 그게 이제 관건이죠. 그래서 이렇게 쭉 내려왔는데 비슷하죠. 여기 모양하고 올라갔다가 쭉 흘러내리고 올라 쭉 흘러내리죠. 어느 정도까지 흘러내리고 옆으로 기는 흐름, 그리고 이십선을 쭉 끌어내릴 겁니다. 시간이 많이 걸리겠죠. 당연히 쭉 끌어내리고 십일선 끌어내리고, 그리고 이제 어느 수준이 되면은 얘들이 원하는 수준까지 오면은 거기서 이제 횡보를 좀 보이겠죠. 횡보. 횡보하는 흐름이 좀 나타날 겁니다. 그리고 이제 한 두세 달 정도 횡보시키면서 진행이 되다가, 그리고 이제 강한 호재 소식이 나오면 다시 이제 발작하듯이 올라가겠죠. 딱 보입니다. 그렇게 흘러갈 가능성이 너무나도 높은 상황이다. 근데 시장의 상황은 전체적인 시장 분위기는 안 좋죠. 아주 안 좋기 때문에 지금 주식에 투자를 하고 있다, 그리고 HLB를 내가 들고 있다 그러면 그냥 홀딩하는 게 제일 좋습니다. 지금은. 아니면은 매도를 한다 그러면 지금 매도해서 어떤 종목을 할까? 별로 자신 있게 들어갈 만한 종목이 잘 안 보이죠. 지금 시장 분위기도 완전히 뭐 힘든 상황으로 흘러가고 있기 때문에 그렇죠. 그러면 아예 거의 뭐 어찌 보면은 예약이 되어 있는 구월달 급등이 예약이 되어 있다라고 봐도 괜찮겠죠. 지금 이 구월달 급등을 위해서 주가가 하락하고 있는 중이다. 이렇게 해석을 하면 됩니다. 이렇게. 근데 그게 이제 어느 수준까지 내려와서 횡보를 하다가 또는 계속 하방으로 계속 어, 찍어 누른 흐름이 나오다가 좀 이제 횡보하고 좀 상승하고 이런 모습을 보이다가 올라갈지 그거는 모르는 거죠. 그 부분은 알 수가 없죠. 이만큼 이제 쭉 내렸으면 어느 시점에는 단기 반등이 한번 나올 겁니다. 그게 내일이 될지 아니면 모레가 될지 다음 주일지 그건 모르죠. 그건 모르겠지만 이렇게 내려오더라도 이렇게 한 번씩 반등 주죠. 이렇게 이렇게 반등 줍니다. 반등이 일어날 텐데 그런 반등이 당장 내일이라도 일어날 수 있는 상황이다 라는 거죠. 근데 반등이 일어나고 나면 다시 또 하락하는 비슷한 흐름이 아마 나올 겁니다. 그러나 그런 흐름이 나온다고 하더라도 호재 소식이 이제 강력한 이 리보세라닙 소식이 나오게 되면 올라간 순식간이기 때문에, 올라가는 거는 순식간이기 때문에 잘 버텨내기만 하면 되는 상황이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도 테라퓨틱스는 아주 뭐 난리쳤죠. 팔 점 칠 퍼센트까지 올라갔고 시장 분위기 아주 안 좋았지만 세력들이 아주 가지고 놀고 있죠.
크게 올랐다가 이 점 육 퍼센트 상승으로 일단 마감을 했습니다. 자, 그리고 뭐 글로벌 사 퍼센트 하락, 예, 그리고 제약이 일 점 오 퍼센트 하락, 생명과학이 이 퍼센트 하락, 이렇게 진행이 되고 있는 상황인데 수급은 뭐 계속 들어오고 있습니다. 계속 외인들이 좀 들어오는 상황이고, 근데 이런 수급하고 관계없죠. 외국인들이 산다 그래서 올라가거나 그런 주식이 아닙니다. 얘는 아주 강력한 세력이 원하는 그런 그림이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따라서 주가가 흘러가고 있는 상황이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죠. 그리고 구월 달은 정말로 기대가 되는 달이죠. 그러니까 그런 믿을 만한 뭔가가 있는 HLB 그룹이 차라리 지금 같은 시장 분위기에서는 이렇게 이제 올라갈 수 있다라는 강력한 확신을 가질 수 있는 이런 종목에 투자를 하고 있는 게 오히려 더 낫다. 그렇게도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아마도 이제 우리 증시 오늘 크게 때렸기 때문에 내일은 뭐 시가는 낮게 형성이 되겠지만 대부분 이제 양봉의 그런 모습을 이 보이는 흐름이 나올 가능성이 상당히 높은 상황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